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오늘 하루 종일 또 이렇게 일터에서 일하시고 퇴근하신 옆에 계신 교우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서로 나누면 참 좋죠, 그죠? 예. 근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좀 이상해요. 좋은 일 하고 나서도 함구령을 막 내립니다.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오히려 예수님은 이 복음을 전하고 또 하느님 나라 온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널리 퍼뜨려야 되는데 가끔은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말씀을 하셔요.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라고 이 얘기. 알려야 일이 더 잘 될 텐데, 그죠? 심지어 사도 베드로한테도 그렇게 얘기하죠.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라고 또 함구령을 막 내리시죠, 그죠? 왜 그럴까요?
상황으로 봐서 이렇게 그렇게 필요할 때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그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신앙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정말 주위 강대국들에 의해 가지고 늘 이렇게 시달리던 역사였죠, 그죠? 이민족들이 늘 침입을 했고 늘 지배를 당하던 그런 역사다 보니까 오매불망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모세처럼 식민지에서 벗어나게 하고 또 강력한 왕권 국가를 세워줄 힘 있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런 오매불망의 역사가 이스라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신앙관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반적인 신앙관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무력으로 싸워서 막 이기는 것보다 오히려 사랑과 용서를 통해서 승리하도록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그런 메시아관의 전달, 이것이 이루어지게 되면 당신이 가르치고자 하셨던 진정한 소식, 진정한 복음, 하느님 나라의 그런 핵심 정신을 놓치게 하고 하느님 나라의 건설이 아니라 폭군의 나라 건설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함구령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기 나무로 된 현판을 봤는데요. 거기 좀 이렇게 단어는 아는데 뜻을 모르는 글귀가 있었어요. 부석침목이라는 그런 글자였어요. 부자는 뜰부자, 석자는 돌석자, 침자는 잠길 침자, 목자는 나무 목자입니다. 그러니까 돌이 뜨고 나무가 깔아앉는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돌이 깔아앉고 나무가 떠야 되는데 왜 그 현판에는 부석침목이라고 적었을까? 그래서 이제 한번 찾아봤어요. 이제 말에 대한 이야기더라고요, 그게. 한 사람이 말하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부석침목을 얘기하면 이 말마디는 진리마저도 호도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역사상 수없이 우리는 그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죠? 엄한 얘기를 하면 그게 진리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봐도 민주화가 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민주화보다는 결국 패권 정치가 반복되는 이유가 바로 부석 침목이라는 그런 단어 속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참 경계해야 될 그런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함구령을 내리시면서 당신의 강조점은 그런 힘과 권력의 메시아가 아니라 오히려 사랑과 용서와 헌신의 삶을 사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전하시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삶만이 결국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몸속의 생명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혈액과 비슷한 것 같아요. 백혈구의 방법, 그죠? 백혈구가 몸속에 병균이 들어오면 하는 방법은 나가서 막 싸우는 게 아니라 병균이 탁 들어오면 자기 몸으로 꼭 안아버립니다. 꼭 안아가지고 그 사랑에 녹아버리게 만든다 그래요. 적혈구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적혈구는 우리 몸에 산소를 이렇게 품고서 몸속에 있는 모든 세포들을 만나면 자기가 가진 산소를 다 나눠준다 그래요. 100% 나눠준다 그럽니다. 그렇게 다 나눠주고 나면 4일쯤 더 살다가 우리 장기 중에 비장으로 가서 비장하게 선종을 한다고 합니다. 즉 사랑과 용서와 헌신의 삶이 생명의 원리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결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존재를 살리기 위해서 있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부석침목의 세포는 암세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없는 자기 증식만 해가게 되고 결국 너도 죽고 나도 죽고 결국 다 죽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자아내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생명의 원리에 따라서 따따붙다 막 떠들기보다는 오히려 조용히 품고 나눠가면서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이가 메시아를 따르는 또 하나의 메시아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시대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막 이렇게 떠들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고 또 용서하고 우리 삶을 나눠주면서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